그 십 년을 시달렸는데요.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억울해갖고 지금 우울증 약 먹고 있습니다.
칼가스를 이 식탁 위에 얹어놓고 거기다 라이터를 대고 저 안에 주방 들어가서 칼 가지고 나오고.
응급실에서 고함을 지르고 겁을 주고 난동을 부리니까 다른 응급 환자를 진료할 수가 없죠. 그래서 더 위험한 거죠.
취해서 분신하려고 휘발유를 뿌렸고 칼을 꺼내면서 위협을 하는데.
주폭은 술에 취해 상습적으로 공무집행을 방해하거나 주민들을 폭행 협박하는 사회적 위해범입니다. 주폭의 피해자들은 주로 치안 사각지대에 있는 서민들과 사회적 약자들로 보복의 두려움으로 신고조차 하지 못한 채 계속되는 폭력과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술에 취해 관공서에서 행패를 부리거나 영세상인, 힘없는 노숙자들을 괴롭히는 음주폭력, 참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닙니다.
술에 취해 폭행을 일삼는가 하면 심지어 살인까지 저지르는 주취폭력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살인, 강간, 폭력 등 주요 범죄의 삼분의 일이 주취 상태에서 일어나고 특히 공무집행 방해 사범의 칠십삼 점 이 퍼센트가 주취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주폭 척결이 주요 범죄를 감소시키는 킹핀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폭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우리나라 국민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이 우리 사회의 주폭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In England, if there's loud, rowdy people, it's quite unacceptable, especially at night, and it's treated quite seriously. If the police come, they'll deal with it, and people take the police seriously.
서울경찰은 그간 주폭에 대해 관대하게 처리해왔던 소극적 형태에서 탈피, 주폭 대응 패러다임을 전환했습니다.
총 차고 있는 경찰에게까지 이렇게 행패를 부릴 정도라면 힘없는 서민들에게, 동네 주민들에게, 가족들에게 오죽했겠느냐?
경찰은 술기운을 빌려 폭행을 일삼는 이른바 주취 폭력에 대해 강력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서울경찰은 각 경찰서별 주폭전담 수사팀을 편성, 신고를 꺼려하는 피해 주민들을 직접 찾아가 피해 사례를 수집하는 등 입체적, 종합적 수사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주폭 척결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 확산과 치료, 재활 및 건강한 사회 복귀를 위해 유관단체와 다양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다양한 홍보 활동으로 선제적 범죄 심리를 억제하는 예방 효과를 높였습니다. 또한 보복 범죄에 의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출소한 주폭의 동향을 관리하고 신고자와 담당 형사 간 핫라인을 구축했습니다. 주폭 척결이야말로 주민의 평온한 삶을 위한 최고의 치안 복지이자 친서민 정책의 핵심입니다.
대법원 양형위원회는 전체 회의를 열고 이른바 주폭에 대한 처벌 강화를 의결했습니다.
동네 평화가 왔어요. 너무너무 정말 표창을 해드리고 싶은데.
공원에서 소리 지르고 행패 부리던 주취자들이 싹 사라져서 아이들이 마음 편히 공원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점이 너무 좋아졌어요.
저희가 일하기도 편하지만 다른 환자분한테도 도움이 되거든요. 다른 환자분 진료하기가 훨씬 좋아지고.
모든 사람들이 아우 전부 다 환영하고 잘했다.
그런 사람들이 사회적 약자가 아니라 일반 평범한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좀 잘못을 했을 적에는 그만한 대가를 좀 치르게 해서 상인들도 편안하게 장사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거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주폭 척결을 추진하면서 주취자나 공무집행 사범이 많이 줄었습니다. 저희 신촌지구대는 일일이 사건이 많은 편인데요. 신고 처리 시간이 오래 걸리는 주폭 사건이 줄면서 그 시간에 주민들을 위한 순찰 및 기본 업무에 더욱 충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취폭력 단속 활동의 핵심은 주폭의 상습성에 있습니다. 상습적으로 선량한 서민들에게 가혹한 피해를 입히는 주폭은 재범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엄정한 법 집행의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동네에서 술을 먹고 상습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주폭을 검거하였더니 동네 주민이 매우 기뻐했습니다. 주폭 척결 효과가 이렇게 클 줄 몰랐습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게 아닌 것처럼 서민을 괴롭히는 주폭을 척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피해자로부터 그 주폭이 보이지 않으니 이제야 살맛이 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주폭 형사로서의 자부심을 느낍니다.
주폭 척결은 경찰의 책무입니다. 주폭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뛰겠습니다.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주폭의 피해를 당하고도 두려워서 신고조차 못하는 이들을 찾아가겠습니다.
주폭 척결! 주폭 척결! 주폭 척결!
우리 경찰의 주취폭력 근절 대책이 국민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어, 결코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이 사회가 더욱 안전하고 밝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 서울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 말씀드리면서 앞으로도 음주문화 개선을 위해서 더욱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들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수도 서울의 안전을 지켜온 서울경찰. 서울경찰은 여기서 더 나아가 시민 여러분의 삶의 질과 행복감을 한층 높이는 치안복지를 창조해 나갑니다. 치안복지 창조의 핵심 축인 주폭 척결을 통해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지키는 울타리가 되겠습니다.